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도 시장 분석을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ed의 조기 긴축 우려가 지속이 되는 가운데 리처드 버킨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이날 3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유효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지난 주말 골드만삭스는 보고서를 통해서 Fed가 올해 4번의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는데요. 이외에도 여러 리포트를 보게 된다면 아무리 못해도 올해 3회에서 4번 정도는 금리 인상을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게 되네요. 자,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은 올해 3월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76.4%를 반영했다라고 하고요. 빅스지수 같은 경우에는 19.4로 3.41% 정도 상승 마감하였는데요. 이 시장의 심리가 3월 금리 인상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당연히 미국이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 신흥국 같은 경우에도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번에 IMF에서 신흥국, 미국 조기 통화 긴축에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한국 역시도 금리 인상에 발맞춰가지고 선제적인 대응을 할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 지표 역시도 생각보다 긍정적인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12월 고용 추세지수는 116.63을 기록했고요. 11월 도매재고 지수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1.4%를 증가하면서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경제 지표 역시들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금리 인상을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부담을 조금씩 낮춰주는 그런 시그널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오늘 11일 예정된 제롬 파월 Fed 의장의 인준청문회를 주목하는 시장의 지금 흐름이 있는데요. 인준청문회가 지난달 의사록 내용을 재차 확인할 것이다 라고 하니까 이 제롬 파월 의장이 이전엔 비둘기파적인 모습에서 매파적인 성향으로 어느 정도까지 돌아설 수 있는지 요걸 좀 보는 중요한 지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WTI 같은 경우에는 78.23으로요. 0.85% 하락 마감했고 채권은 혼조세, 달러도 혼조세고요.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오미크론 확산에 입원 환자 숫자가 사상 최대 수준을 기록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알던 그 내용과는 조금 상반되죠. 왜냐하면 이제 오미크론이 이 확진율은 조금 이제 이 확산율은 높아지더라도 치명률이나 이런 부분은 좀 낮아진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 숫자가 워낙 많이 펼쳐지다 보니까 입원 환자 숫자도 많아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이러한 내용들은 오미크론 확산이 어느 정도 잡히는 모습을 봐가면서 이 상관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자, 화이자가 오미크론용 백신을 3월까지 준비한다라고 하니까 이 백신 맞을 것도 하나 생긴 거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인류는 이러한 사태에 잘 헤쳐나가고 있구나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이키의 중국 매출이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HSBC에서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한다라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일단 요 뉴스를 딱 보고서 느낄 수 있는 건, 미중 간의 갈등이 점점 커지고 있구나. 요걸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OEM 이쪽을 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조금 타격을 받을 수도 있겠다. 이걸 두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 있으니까 이 OEM 쪽에서 나이키랑 연관이 되어 있는 기업이 있다면 조금 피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러시아 외무차관이 우크라 침공 의도 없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일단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미국 쪽과의 이 대립 스탠스를 조금 완화시키려는 모습을 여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번에 북한이 동해상으로 또 미상 미사일을 발사했다라고 하는데 요것 역시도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북한이 계속해서 좀 많이 몰렸나 봐요. 얘네 같은 경우 힘들면 힘들수록 외부 쪽에 이제 미사일 같은 걸 발사하면서 날 좀 봐주세요 막 하잖아요. 이번에도 역시나 비슷한 결로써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한국에서 손을 내밀어 줄지 아니면 중국에서 손을 내밀어 줄지 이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2022년 8인치 파운더리 시장이 예약이 마감되었다라고 합니다. 가격 상승 불가피하다라고 하는데, 한국 쪽에서 파운더리 쪽을 하는 부품이나 아니면 장비, 소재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역시도 매출은 풀로 찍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물류 로봇을 내년에 대량 상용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만약에 정말로 이 필드에서도 쓸 수 있을 정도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때는 진지하게 이 택배사들 많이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택배기사들의 그 임금을 물류 로봇으로서 어느 정도 대체를 할 수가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긴 하겠지만 그 다음에 유지보수나 이런 걸 생각을 해본다면 영업이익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로봇 같은 경우에는 잠을 안 자도 되잖아요. 물론 쉬어주는 그런 시간도 필요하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보다는 내구성이 더 오래 갈 거란 말이에요. 야간에 배송을 하는 새벽 배송 이런 것에 대한 그 코스트가 낮춰지는 그런 효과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요게 어떤 식으로 필드에 깔리게 될지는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디지털 화폐가 국가 간 결제 효율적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베이징 같은 경우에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필두로 디지털 위안화를 조금 출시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디지털 달러나 아니면 디지털 위안화, 아니 엔화 뭐 이런 애들 다 이제 출시가 되면은 디지털 원 같은 경우에도 출시가 될 것이니까, 아, 요런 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구나라는 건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중국이 주택 대출 규제를 낮춘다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시장에 돈을 더 풀겠다라는 거거든요. 부동산 가격을 어느 정도 지켜주겠다라는 것인데, 이러한 상황이 오게 된다면 이 헝다를 필두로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최근에 많이 힘들었잖아요. 이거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다 보니까 유동성이 많아지겠죠. 자, 이랬을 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저 PBR 종목들 보자. 네, 금융주가 저 PBR 종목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이런 쪽도 하나씩 엮어서 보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미국은 내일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고요. 모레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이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이 금리 인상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지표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내용 나오는 거 보고 일단 시장은 그 다음에 전략 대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이 내용들로 인해서 더욱더 금리 인상에 대한 가속도가 붙을 수도 있으니까 모든 부분을 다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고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 도움되셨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중공업이고요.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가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 아닌데 하나가 나온 게 있어요. 내용을 보면은 5G 기반의 디지털 사업 영역을 확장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쭉 훑어보면은 이번 협약을 통해서 발전, 운송, 제조 관련 디지털 관제센터 등 강원도의 새로운 디지털 생태계를 위한 포괄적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로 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두산의 역할은 이 발전 쪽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쭉 아래로 내려가서 훑어보자면 각자의 강점을 갖고 진행을 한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제가 드는 생각이, 이 두산중공업이 이 발전 부분의 강점을 조금 이 기점 삼아가지고, 중심으로 삼아가지고 사업 영역을 조금 더 이제 확대하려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러니까 한 발 더 내딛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정말로 잘 통한다라고 하면요, 다른 지자체는 물론이거니와 해외 여러 이 두산중공업이 지어놓은 발전소를 기점으로 이 하나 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 지금 당장 매출이 나오거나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이 제약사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파이프라인이 하나가 더 늘었다, 이런 생각으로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핵심은 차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위치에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 봤으니까 수급 한번 보자면, 일단 수급상으로 보았을 때 야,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사고 오랜만이네 라고 생각이 딱 드시죠? 이 수급도 봤을 때 연기금이랑 보험이 지금 매수를 조금 넣어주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발 좀 이 플러스 좀 연결 좀 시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하네요. 특히나 이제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 많이 사다가 많이 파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가지고 언제 빨간색으로 바뀌어줄까 이 생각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얘네들 언제 빨간색으로 바뀔지 모르니까 바뀔 때까지 기대감을 가지면서 조금 기다려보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하고, 그 이전에는 작지만 연기금이랑 이런 데서 매수 들어와 주면은 아, 뭐 나쁜 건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자, 3월 달에는 대통령 선거일이죠. 그리고 신주가 상장을 합니다. 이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럼 이 물량 소화하는 데만 못해도 2달에서 3달이에요. 자, 그러면 한탕 하기 좋은 마지막 달은 TV토론이 진행이 되는 2월 달이 아닌가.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오겠지만 원전 이야기는 양당 모두 하고 있거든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요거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로 커지게 된다면 전 1월 달부터 돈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부터라는 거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베팅을 하는 애들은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정만 봤을 때 딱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그냥 2월 달까지 한탕 해먹고 이 종목 조금 보수적으로 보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직접 이 종목을 좀 큰 돈으로 매매를 한다라고 쳤을 때 저랑 똑같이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거 상장하면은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질 거예요. 이거 다 받아내면서 버티실 자신 있습니까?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 큰 돈을 운영한다라고 하더라도 아마 2월 달을 조금 피크 삼아갖고 움직이지 않을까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그럼 이제 차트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 이 종목의 핵심이 어딜까를 생각을 하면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21선이에요. 21선. 이유는 이 과거부터 그렇고 21선을 돌파하면 볼린저 상단까지, 21선 볼린저 상단까지는 올라가주는 모습을 쭉 보여줘 왔는데, 제가 그동안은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쓰던 패턴이 딱 이번에 눈에 띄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21선을 기준으로 위에서 자리를 지켜주면은 볼린저 상단까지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간 21선 이탈한 다음에 올리면은 여기서는 확실히 보다 더 괜찮게 위쪽으로 뚫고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여기도 크게 보면은 이탈했다가 돌파하고 여기까지 간 거예요. 그 이전의 차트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21선, 21선.
한번 하고 그리고 나서 또 두 번째. 그죠? <laughs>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다만 이 올라가려다가 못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됐을 때는 쭉 하락하는 모습도 나왔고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전략은 1순위 21선 위에 있으면 여기선 그냥 편안하게 봐라. 여기서 판다 만다 할 필요가 없다. 자, 두 번째, 여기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다가 실패하고 올라가려고 하다가 실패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과거에 계속 나왔던 거 우리는 봤기 때문에 여기서는 비중 조절 생각해보자. 그냥 딱 요것만 생각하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점 부근은 어디까지 생각을 하면 좋냐? 자, 요거는 라인을 그어보면 이전에도 제가 몇 번 그어봤는데 여기 수렴하고 있죠? 여기 이탈하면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비중 조절한다라고 하더라도 즉 과거 패턴을 봤을 때 다시 회복하면 쭉 많이 올라가는 거 봤잖아요. 올라가면은 판 만큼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는 1% 정도, 2% 정도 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그 비중은 다 채워지는 거니까 수익으로 충분히 그거 다 메꿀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수렴도 만들어지고 있는데 과연 이 아래쪽으로 떨어져 가지고 그대로 떨어질지 아니면 회복을 한 다음에 쭉 올라갈지, 그것도 아니면 안 떨어지고 쭉 올라갈지, 요거를 21선을 기점으로 쭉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 21선까지 타고 올라가면은 이런 모습도 기대할 수 있거든요. 그때는 과연 쭉 위쪽에서 그어 봤을 때, 자, 요 23,000원 부근 딱 지금 봤을 때 매물대 가장 많이 쌓여있는 데인데 여기를 뚫을 수 있을지도 이걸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고도 생각이 들고 말이죠. 자, 지루하지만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제가 파악한 것들 제 기준 삼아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아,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영상 도움되셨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멤버십 운영 관련해서 문의 주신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종목들 그런 것들 하나씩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공부를 하고 싶다던가 아니면 종목 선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어갖고 좀 참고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